예수님이 산상수훈이 끝나는 마지막에 하신 말씀이네.
맞아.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고 반석 위에 집을 지어라.
그런데 난 이해가 안 되는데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을까?
나도 같은 생각이야. 물론 딱딱한 바위 위에 집을 짓는 것보다는 쉽겠지만 나중에 무너질 것을 알면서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바보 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게 말이야. 너무나 당연한 말씀 아니야?
잘 생각해봐. 성경 말씀 속의 반석은 예수님인데 우리가 예수님 위에, 말씀 위에 제대로 서 있는지.
예수님 위에 단단히 서 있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지.
친구들과 사이가 안 좋아도 시험을 잘 못 봐도 금방 불안해지고 우울해진다니까.
그럴 때마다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꼭 붙잡고 있으면
어려운 시련이라도 잘 이겨낼 수가 있는 거야.
오, 언니들 좀 있어 보이는데?
우리도 기쁨의 학교에서 훈련도 받고 단기 선교도 가고 이렇게 반석 위에 든든히 서 있다는 것을 어른들은 잘 모르는 것 같아.
맞아. 예수님도 우리 어린아이처럼 믿어야 하늘나라에 간다고 했는데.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인 예수님의 기적도 우리 같은 아이가 들고 있던 도시락 때문에 베풀 수 있었던 기적인데 말이야.
그럼 우리의 이야기를 한번 노래로 전해볼까?
좋은 생각인데 어린이 주일을 기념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함께 노래를 불러볼까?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아요. 해변 가까운 곳에도 비록 보기 좋지만 이내 무너지고 말아 또다시 지어야만 돼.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아요. 해변 가까운 곳에도 비록 보기 좋지만 이내 무너지고 말아 또다시 지어야만 돼. 반석 위에 우리 집 지어요. 주님 영원한 반석이 되시네. 비바람 불어와도 주님 지켜주셔요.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아요. 해변 가까운 곳에도 비록 보기 좋지만 이내 무너지고 말아 또다시 지어야만 돼. 반석 위에 우리 집 지어요. 주님 영원한 반석이 되시네. 비바람 불어와도 주님 지켜주셔요. 반석 위에 우리 집 지어요. 주님 해변 가까운 곳에도 비바람 불어와도 말아 또다시 지어야만 돼. 반석 위에 우리 지어요. 주님 영원한 반석이 되시네. 비바람 불어와도 말은 또다시 지어요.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주님 영원한 반석이 되시네. 비바람 불어와도 말은 또다시 지어요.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주님 영원한 반석이 되시네. 비바람 불어와도 말은 또다시 지어요. 반석 위에 우리의 집을 주님 영원한 반석이 되시네. 비바람 불어와도 말은 또다시 지어요.